어기여차 어기여차 어기여차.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모두 모였으니 소래포구 축제 맞이해서 함께 놀아보자. 같이 어기야 어차 어야이야 어기여차 물놀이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왕 손 흔들어 주시는 거 양손으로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네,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자, 저쪽에 계시는 분들도 다 보이는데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축제를 위해서 제가 조금 다양한 음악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두 번째 곡으로 한오백년을 <laughs> 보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 한오백년을 왜 준비를 했냐면요. 우리가 요새 살아가기가 굉장히 그렇죠, 각박하고 네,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위안이 될 수 있도록 한오백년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처럼 같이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또 끝나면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조금 더 크게 아시겠죠, 여러분? 한오백년 불러드릴게요. 우리네 삶은 굽이굽이 사연도 참 많죠. 그래도 우리 지금까지 잘 살아왔으니 앞으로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겠지요.
이 세상 야속한 일만 정을 두고 우만가니 눈물이 나네. 한많은 이 세상 냉정한 세상 우리 모두 다독거리며 함께 살아. 네, 우리 소래, 아유 감사해요. 소래포구 축제 오신 분들은 박수 소리가 조금 짧으네요. 네. 아니 그 핸드폰 이렇게 들고 있지 말고 박수 좀 쳐봐요. 자, 어디 한번 소래포구 오신 여러분 박수 소리 한번 듣고 갑시다. 얼씨구! 좋다! 잘했다! 그렇죠. 아유 좋습니다. 오늘 같은 날 옆에 주변 상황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많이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소개를 너무 늦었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29년 차 우리의 소리와 명맥과 뿌리를 이어나가고 있는 네, 경기민요소리꾼 전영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잘 안 들리니까 네네네. 더 일어나서 말씀하셔도 <laughs> 되고요. 여기 광장이 굉장히 넓으니까요. 네, 오늘 많이 많이 소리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좋으세요? 우리 소리 괜찮으세요? 네, 지금 들으셨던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리요. 이게 무슨 노래일까요? 강원도 아리랑이죠. 자, 그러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하라리가 다네. 이건 무슨 노래일까요? 진도 아리랑이죠. 자, 그럼 인천 아리랑은요? 들어보지 못했죠? 그래서 우리 이 큰 지역인 인천에 아리랑이 네, 알려지지가 않은 게 제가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천 아리랑을 가지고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댄스곡으로 인천 아리랑을 여러분께 들려드릴까 해요. 여러분 어떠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 소리 질러 하면 한 10분만 소리 지르네요. 다시 한번 저 뒤까지 소리 질러! 여러분의 인천 아리랑을 들려드릴 건데 그 정도로 괜찮을까요, 여러분? 한 번 더! 소리 질러! 인천 아리랑 가겠습니다. 인천 아리랑! 예. 이왕 하시는 앵콜 더 크게 해주세요. 알겠다. 아니 여기는 합이 잘 안 맞아. 그래서 제가 준비를 시켜드리고 합을 맞춰드릴게요. 자, 제가 준비 시작하면 앵콜 앵콜 이렇게 박자 맞춰서 하는 거예요. 이게 알고 보니까 우리 소래 여기 주민들이 저 박자감이 조금 부족한데 오늘 연습하면 잘할 것 같아요. 자, 준비 시작! 아유, 그래도 우리 인천 아리랑 많이 많이 알려야 되잖아요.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앵콜을 해주셔가지고 한 곡 더 할게요. <laughs> 신고산 타령하겠습니다. 신고산이 바로 떠나는 소리에 콩고산 그네기 화꽃만 싸누나 모락모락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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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가을 바람 소식을 하니 낙엽이 우수수치고요 귀뚜라미 슬피고 남은 김장 다석이네. 어랑 어랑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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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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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대야 그리워라 그리워 지나간 시간들. 어랑 어랑 어야 어랑 어야 대야 공산 야널 두견이는 슬피 울고 강심에 어린 달빛 쓸쓸히 비쳐있네. 그리워라 그리워라 어야 태야 내 사랑아. 어랑 어야 태야 어랑 어랑 어야 태야. 아이씨고 한수가 없던 하루 달에는 얼굴을 틀어졌는데 너는 언제 힘을 만나 얼굴을 틀어졌느냐. 어랑 어랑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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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기다리나 기다리나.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짧아요, 박수 소리가. 저 물 좀 마실게요. 앵콜! 아, 참. 저는 여기 살아, 여기 11단지. 그 참 정감 있는 우리 여기 곧 단지 사는데 조금 더 저희 후하게 앵콜 좀 해주세요. 알았다. 아니, 다시 준비시켜드려야지. 자, 준비. 저 물 마실 동안 하는 거예요. 시작!
죄송한데 박자 좀 맞춰주실래요? 준비 시작! 앵콜! 저 잘했죠?
감사합니다. 야, 아니에요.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날 지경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앵콜로 경기민요 이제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갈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실 조금 걱정돼요. 이 곡은 여러분들의 그 리듬감과 네, 얼씨구 절씨구의 우렁찬 소리가 필요하거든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노래를 하다가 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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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고 저떠고 하면 이렇게 신호를 드리면 얼씨구 하셔야 돼요. 해볼까요? 자, 어떻게 자, 이렇게 해서 짠! 아이, 잘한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면 여기다가 딱 드리면은 그렇죠. 그 다음에 제가 또 양손을 벌릴 때가 있어요. 좋다로 갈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둘, 셋. 여러분들 믿고 가도 될까요? 여러분들과 함께 창부타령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른손 얼씨구!
아니 아니 울지는 못하리라. 얼씨구. 아니 아니 울지는 못하리로다. 무정한 품아 날과 무생한 꿈길래 보는 힘을 보냈느냐. 가는 님을 붙잡아 두고 잠든 나를 깨워주지. 지금쯤은 잠을 잤느냐 한잔 느냐 누웠느냐 부르다 못해 지쳤구나. 얼씨구 좋다. 자, 여러분 양손 좋다. 한 번 더 잘한다. 갑시다. 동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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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더그덩 더기덩 더그더그덩 덩덩 더그덩 덩덩 덩길 둥덩. 아 이것지는 못하리로다. 백구야 나지를 마라. 너 잡을래 아니로다. 응 상이 날거린네 너를 쫓아내완. 잘한다. 나물을 먹고 물 마시고 발을 대고 누웠으니 대장부 살림살이 그만하면 넉넉하리. 일촌감전 먹은 마음 놀이 생각 절로 난다. 얼씨구 얼씨구 지워 좋아. 아니 울지는 못하리로다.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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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리로구나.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민요소리꾼 전영랑 씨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